잠깐만요. 듣고 계신 모든 일 멈추고 들어보세요. 강아지의 영웅적인 행동은 여러분의 마음을 울릴 겁니다. 어느 작은 마을의 한 농부가 그의 충실한 강아지와 함께 시장에 갔습니다. 하루 종일 장을 보고 막걸리도 좀 과하게 마신 후 둘은 집으로 돌아가는 길을 나섰습니다. 피곤에 지친 농부는 풀이 무성한 언덕에서 잠이 들었고 그의 충직한 강아지는 옆을 지켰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근처에서 산불이 나기 시작했고 불길은 빠르게 그들 쪽으로 번져 왔습니다. 위험을 감지한 강아지는 주인을 깨우려고 필사적으로 짖어댔습니다. 하지만 농부는 꿈쩍도 하지 않았습니다. 절박해진 용감한 강아지는 근처 연못으로 달려가 온몸을 물에 적셨습니다. 그리고 다시 달려와 젖은 몸으로 불타는 풀밭을 뒹굴었습니다. 강아지는 온 힘을 다해 불과 싸우며 이 행동을 계속해서 반복했습니다. 마침내 농부는 잠에서 깨어났고 주변은 온통 새까맣게 타 있었지만 그는 무사했습니다. 그의 강아지는 옆에 탈진한 채 흠뻑 젖어 쓰러져 있었습니다. 충직한 친구가 무슨 일을 했는지 깨달은 농부는 강아지를 꽉 껴안았고 그의 얼굴에는 눈물이 흘러내렸습니다. 안타깝게도 영웅적인 강아지는 목숨을 잃었지만 그의 용기는 주인의 생명을 구했습니다. 농부는 강아지의 묘를 찾아 그날의 희생을 결코 잊지 않고 기억합니다. 이 강아지는 우리에게 진정한 충성과 사랑의 의미를 보여주었습니다.